자, 오늘 내일 1박 2일 산차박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자유롭게 산행과 차박을 즐기는 나그네입니다. 오늘 산행은 저번주와 마찬가지로 지리산에 갑니다. 지리산 거림에서 출발해 가지고 세석, 장터목 대피소를 거쳐서 천왕봉에 갔다가 거기서 중봉, 치밭목 대피소를 거쳐서 새재마을로 내려가는 코스이고, 차박은 산행 마치고 나서 날씨 상황을 봐서 차박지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6시 20분 거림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거림주차장에서 거림탐방지원센터까지는 650m인데 마을길을 따라서 쭉 진행합니다. 오늘 날씨는 하루 종일 대체로 맑은 편이고 지금 기온은 14도고 오후에는 21도 정도로 산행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날씨일 걸로 생각이 됩니다. 거림 탐방 안내소를 통과합니다. 거림 고도가 660m고 세석대피소 고도가 1560m이기 때문에 거리 6km에 고도차가 900m 납니다. 1km당 150m이기 때문에 중산리에서 올라가는 1km당 고도가 240이고 백무동에서 장터목까지는 183m입니다. 그래서 이 거림 코스는 백무동 코스보다도 조금 쉽다고 봐야 됩니다. 거림 2.4km 이정목까지는 거의 대부분 평탄하거나 평탄한 오름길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좌측에 거림 계곡을 따라서 쭉 진행을 하고, 거림 코스는 세석 대피소까지 6km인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평탄한 길과 평탄한 오름길 30도 이하의 길이고, 중간에 가다가 150에서 200m 정도 32에서 35도 정도 가파른 오름이 두 정도 있고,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30도 이하 길이라고 보면 됩니다. 거림에서 2.4km 올라왔고 세석은 3.6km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경사도를 조금 높여가지고 30도 이하 길로 거의 대부분 진행합니다. 1008교를 통과합니다. 북해 도교까지 거림에서 3.2km 왔고 세석 2.8km 남았습니다. 거림 삼거리까지는 2.3km 남았네요. 여기서 3.9km 지점인 700m는 대체로 30도 정도의 오름으로 올라가고, 계곡을 벗어나면서 32에서 35도 정도의 가파른 오름 250m 정도 진행합니다. 북해도교 상단 쉼터입니다. 계속해서 가파른 오름으로 올라갑니다. 이 구간 250m가 거림 코스 중에 제일 가파르고 제일 힘든 구간입니다.
700m 올라온 이 지점까지 마지막 200m는 평탄한 오름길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세석까지는 2.1km 남았고 거림 삼거리까지는 1.6km 남았습니다. 여기도 32도 정도의 돌계단 150m 정도 되는 오름길입니다. 가파르게 올라오고 난 뒤부터 한 400m 정도 거의 대부분 평탄길로 쭉 진행하면은 이렇게 쉼터가 있고 여기서 남부능선이 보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지리산 남부능선길입니다. 세석 1.3km 남은 지점까지 평탄하게 한 200m 정도 진행합니다. 세석 1.3km 남은 지점을 통과합니다. 세석교, 여기서 거림 삼거리까지 800m 정도 평탄한 길과 평탄한 오름길로 쭉 진행을 합니다. 거림 삼거리까지 5.5km 받고 좌측으로 가면은 대성리 의신마을과 청학도 내려가는 남부능선길입니다. 세석 500m 거의 대부분 평탄한 길입니다. 세석대피소 식수장입니다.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물맛 한번 봐야 되겠죠? 와, 물맛이 시원하고 깔끔합니다. 세석 대피소입니다. 지금 시각이 정확하게 10시니까 거림에서 2시간 25분 소요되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위가 촛대봉입니다.
세석대피소에서 장터목까지 3.4km, 촛대봉, 연하선경, 연하봉을 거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촛대봉까지 700m 평탄한 오름길과 30도 이하길로 올라갑니다. 세석대피소 위에 이렇게 습지지대가 있습니다. 촛대봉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천왕봉이 깔끔하게 보이고 있고, 아래에 세석평전입니다. 장터목 2.7km 남았고, 봉우리를 올라왔으니까 당연하게 32도 전후에 내리막길로 쭉 내려갑니다. 촛대봉에서 잠시 내려와 가지고 연하봉까지는 거의 평탄한 길도 있고 30도 이하길, 짧게 30도 오름길과 내림길로 반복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짧게 너덜 오름길도 있습니다. 정면에 촛대봉입니다. 정면에 화장봉이고 연하봉, 제석봉, 맨 끝에 천왕봉입니다. 잠시 내려가는 길도 있습니다. 세석 2.2km 받고 장터목 1.3km 남았습니다. 연하봉은 500m 남았네요. 화장봉입니다.
연하봉이고 그 뒤가 천왕봉입니다. 아름다운 연하선경입니다. 연하봉 오름길입니다. 연하봉 세석에서 2.6km 받고 장터목 800m 남았는데 400m 정도는 평탄한 길과 평탄한 오름길로 올라갔다가 장터목 400m 남은 이곳부터는 평탄한 내림과 30도 정도 내림으로 내려가면은 장터목입니다. 장터목입니다. 천왕봉 1.7km 진행합니다. 제석봉 오름길 초반에는 이렇게 40도 정도의 굉장히 가파른 오름길입니다. 제석봉 올라오면서 구독자분 한 분 뵀는데 너무 고맙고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석에서도 구독자분을 한 명 뵈었습니다. 제석봉입니다. 이게 뭡니까? 천왕봉이 안개에 휘달리고 있습니다. 장터목에서 600m 올라왔고 천왕봉 1.1km 남았습니다. 통천문 바로 밑에 있는 베토맨 바위입니다. 통천문에서 천왕봉 500m 남았습니다.
천왕봉 올라가는 마지막 가파른 나무계단하고 40도 정도 되는 가파른 돌길 오름길입니다. 천왕봉 정상입니다. 지금 시간 1시 15분 천왕봉에서 중봉, 써리봉, 치밭목 거쳐서 새재마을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왕봉에서 새재마을 주차장까지는 8.8km고 치밭목까지 4km, 중봉까지는 900m인데 32에서 35도 정도로 굉장히 가파르게 쭉 내려가고 중간에 평탄하게 가다가 마지막에 30에서 32도 정도로 오르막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중봉은 지리산에서 두 번째 높은 봉우리인데 정상석은 없습니다. 1873m, 치밭목까지 3.1km 남았습니다.
중봉 고도가 1874고 새재가 710이기 때문에 고도차는 1163m 나고 1km당 고도차는 147m 나기 때문에 조금 전에 올라온 거림에서 세석 올라온 고도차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백무동에서 장터목 올라오는 게 비해서는 고도차가 좀 낮기 때문에 훨씬 쉽다고 봐야 됩니다. 중봉 바로 밑에서 목책을 넘어가면은 하봉, 왕정재, 밤무리재로 넘어가는 지리산 동남능선입니다. 근데 비법정 탐방로입니다. 중봉에서 아래에 있는 중봉 쉼터까지는 300m인데 이렇게 30에서 32도 정도, 32에서 35도 정도 가파른 내림길로 내려가고 나무 계단도 두 군데 있습니다. 중봉 쉼터고 치밭목까지 2.8km 남았고 써리봉까지 1.2km 남았는데 써리봉까지는 거의 대부분이 30도 이하길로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서 산리를 타고 쭉 내려가서 앞에 치밭목 대피소가 보이고 있네요. 써리봉 가는 길에 이렇게 평탄한 길도 많습니다. 평탄한 오름길도 있습니다. 정면에 써리봉입니다. 치밭목까지는 1.6km 남았고 새재 주차장까지는 6.4km 남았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조망터로 갑니다. 좌측이 천왕봉이고 우측이 가파르게 내려온 중봉입니다.
여기서 치밭목까지 1.6km도 평탄한 길과 평탄한 내림길 30도 이하 길로 내려가고, 치밭목 1km 남은 지점을 지나고 나면은 중간에 30에서 32도 정도의 가파른 내림길도 있습니다. 해발 1623m 지점 이정목하고 바로 아래 치밭목 1km 남은 이정목 사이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조망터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도 평탄한 길, 평탄한 내림길, 30도 이하길 거의 대부분이고, 중간에 30에서 32도 가파르게 내려가는 내림길도 한 두 군데 있습니다. 치밭목 대피소입니다. 천왕봉 4km, 중봉 3.1km 내려왔습니다. 새재 삼거리까지는 1.8km인데 중간쯤에 있는 무제치기 폭포까지는 30도 전후의 내림과 평탄한 내림으로 내려가고, 나무계단을 한 100m 정도 내려오고 나서 좌측으로 가면은 무제치기 폭포입니다. 무제치기 폭포 40m 3단 폭포고, 오늘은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웅장하네요. 여기서부터 새재 삼거리까지는 한 700-800m 정도 평탄한 내림길로 내려가면 됩니다. 새재 삼거리에서 우측길은 유평마을 해강되어서 개호사로 내려가는 길이고, 유평마을 4.4km, 좌측길은 새재로 내려가는 길인데 3km입니다. 잠시 이렇게 100m 정도 평탄한 오름으로 올라갑니다. 100m 올라온 지점부터는 30도 이하의 길과 평탄한 내림길로 내려가면 되고, 중간에 30에서 32도 정도 되는 나무계단 내림길이 두 곳 정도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게 되면은 주차장까지 한 200m 남았습니다.
오늘 산행 거림에서 출발해가지고 천왕봉에 갔다가 새재마을로 내려왔는데 안전하고 즐겁게 산행을 잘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 50분이니까 오늘 산행 9시간 15분 소요되었습니다. 집에서 가까운 부산 기장에 있는 동백방파제에 왔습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삼겹살 올라왔습니다. 아, 삼겹살 냄새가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요걸 해가지고 간단하게, 아, 좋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따, 짜릿합니다. 아, 상추에다가 삼겹살을 듬뿍, 쌈장, 마늘도 듬뿍. 아, 맛있겠습니다. 이게 삼겹살 아니고 오겹살이다 보니까 끝에 이거 돼지 껍데기 붙어 있어 가지고 이게 쫄깃합니다. 이게. 역시 여기가 파도 소리도 잔잔하게 들리고 등대 불빛도 있고 일단은 조용합니다. 삼겹살을 푸짐하게, 아, 삼겹살 푸짐합니다. 마늘도 좋습니다. 여러분 항상 즐거운 산행, 안전한 산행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푸짐합니다.
삼겹살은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이 완전 기사입니다, 기사. 아따 시원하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즐겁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